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청지기 하나를 두었다. 그는 이 청지기가 자기 재산을 낭비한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서 그를 불러놓고 말하였다. 자네를 두고 말하는 것이 들리는데 어찌 된 일인가? 자네가 맡아보던 청지기 일을 정리하게. 이제부터 자네는 그 일을 볼 수 없네. 그러자 그 청지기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이 내게서 청지기 직분을 빼앗으려 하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낯이 부끄럽구나. 옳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겠다. 내가 청지기의 자리에서 떨려날 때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네 집으로 맞아들이도록 조치해 놓아야지. 그래서 그는 자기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다가 첫째 사람에게 당신이 내 주인에게 진 빚이 얼마요? 하고 물었다. 그 사람이 기름 백마리요 하고 대답하니 청지기는 그에게 자, 이것이 당신의 빚문서요. 어서 앉아서 쉰 마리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묻기를 당신의 빚은 얼마요? 하였다. 그 사람이 밀백섬이요 하고 대답하니 청지기가 그에게 말하기를 자, 이것이 당신의 빚문서요. 받아서 여든 섬이라고 적으시오 하였다. 주인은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였다. 그가 슬기롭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네끼리 거래하는 데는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롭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래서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지극히 작은 일에 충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충실하고 지극히 작은 일에 불의한 사람은 큰 일에도 불의하다. 너희가 불의한 재물에 충실하지 못하였으면 누가 너희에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또 너희가 남의 것에 충실하지 못하였으면 누가 너희에게 너희의 몫인들 내주겠느냐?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그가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떠받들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누가복음 십육 장의 불의한 청지기 비유는 우리의 일반적인 가치 판단을 흔들어 놓습니다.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던 청지기가 해고될 위기에 처하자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일부 탕감해주는 이야기인데 놀랍게도 주인은 청지기의 이런 행동을 칭찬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대 사회에서는 이자를 받고 돈을 빌려주는 것이 금지되었기에 사람들은 규정을 교묘하게 피해 현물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았다고 합니다.
청지기가 탕감해준 기름 쉰말과 밀 스무 섬은 아마도 주인이 부과한 이자였을 것입니다. 주인이 청지기의 행동에 시비를 걸지 않은 것은 원래 부정하게 축적한 재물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은 청지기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었고 청지기는 이를 통해 무형의 재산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에서 주인이 칭찬한 것은 청지기의 불의한 행동 자체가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 보인 빠른 판단력과 실행력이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청지기직에서 해고될 위기에 처하자 그는 지체하지 않고 생존을 위해 슬기롭게 대처했습니다. 이런 단호한 모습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제자들에게도 요구됩니다. 어정쩡하게 행동하다가는 소중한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돈과 재물이 가치 중립적이라고 말하지만 이는 허울 좋은 말에 불과합니다. 돈과 재물은 오히려 화근이 되어 문제를 일으키고 유혹과 욕심으로 사람을 망치게 하는 걸 자주 봅니다. 그렇기에 재물은 의롭지 않습니다. 차라리 예수님은 불의한 재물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용하여 없애버리는 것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방법은 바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는 것입니다. 이 비유 속에서 청지기에게 돈과 재물은 소유물이 아니라 위탁물입니다. 우리도 자신을 하나님의 청지기로 이해한다면 돈과 재물을 사용해 영원한 삶에서 진정한 부를 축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돈과 재물 사용을 지극히 작은 일이라고 하시면서 이런 작은 일에서의 성실함을 통해 두 주인 사이에서 방황하지 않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과 교회의 관계에서도 해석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 단호함과 성실함을 보여야 할까요? 중용 이십삼 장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작은 일도 무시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된다. 정성스럽게 되면 겉에 배어 나오고 겉으로 드러나면 이내 밝아지고 밝아지면 남을 감동시키고 남을 감동시키면 이내 변하게 되고 변하면 생육된다. 그러니 오직 세상에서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나와 세상을 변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히 돈과 재물 사용에만 국한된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단호함, 성실함과 직결됩니다. 중용의 말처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성실함으로 우리는 우리 자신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특정 상황에만 적용되는 구체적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의 성품과 사람됨의 토대와 관련됩니다. 철학가 증자는 나는 하루에 세 번씩 내 자신을 반성하니 남을 위해 도모함에 있어서 충실하지 않았는지, 법과 사귐의 믿음이 있었는지, 전에 받은 가르침을 익히지 않았는지를 반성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 단호하게 성실하게 살아가기 위해 우리 자신을 반복하여 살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되는 이런 성실함이야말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제자의 자세가 아닐까요?